오늘은 내게 남은 삶의 첫날입니다. 한 주간을 돌아보는 행복의 시간, 속초장로교회 우종범 목사입니다. 어느새 가을의 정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니, 이제 입동을 지났으니 겨울의 문턱을 막 넘어서고 있네요. 단풍 구경 한 번 못 가고 가을을 보내려니 왠지 모를 아쉬움이 밀려오지만 새벽마다 느껴지는 겨울의 냄새는 또 다른 설레임을 선물해 줍니다. 그러고 보면 계절의 변화는 아쉬움과 설레임의 경계선이 아닐까 합니다. 계절은 저마다의 냄새를 품고 있습니다. 봄은 생명의 냄새가, 여름에는 열정의 냄새가, 가을은 풍성함의 냄새가, 겨울에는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는 변화의 냄새가 숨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축복 중 하나는 이처럼 때에 맞게 주시는 변화가 아닐까요? 하나님께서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화를 우리에게 선물해 주셨고 그 변화 자체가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낮과 밤의 변화, 계절의 변화, 시간이 흐르면 한 해를 지나 새로운 변화의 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이 세상, 삶의 시간들도 지나가고 나면 영원의 시간인 천국을 향해 궁극적인 변화를 향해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들이 때로는 우리의 삶을 힘들게 만들기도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러한 변화가 바로 우리의 삶을 성장시키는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이 지나 내일이 오는 것이 축복이고 가을이 지나 겨울이 오는 것, 올 한 해가 지나 다음 해가 오는 것이 너무나 귀한 축복입니다. 평범하게 느껴질지 모르지만 자그마한 변화들의 연속이 바로 진정한 축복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이러한 변화를 두려워합니다. 정작 변화를 통해 하나님께서 주실 축복은 보지 못하고 눈앞에 보이는 변화만을 두려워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축복을 원하면서도 변화를 두려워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것은 없습니다. 변화를 통해 축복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변화를 두려워하는 삶은 겨, 결국 변질되고 만다는 사실입니다. 변화와 변질은 다릅니다. 변화의 열매는 축복이지만 변질의 열매는 변질 그 자체일 뿐입니다. 변화는 내일을 향해 나아가는 또 다른 도전이지만 변질은 원망의 현실 속에 갇혀 또 다른 원망을 낳을 뿐입니다. 변화를 위해 필요한 것은 변함없는 마음입니다. 변화는 변함없는 마음을 통해 우리에게 선물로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변화를 원한다면 나에게 주시는 상황 속에서 변함없는 오늘을 살아가야 합니다. 변함없는 오늘을 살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이란 무엇일까를 생각하며 예전에 썼던 글이 생각났습니다. 오늘이란 오 감탄사와 늘 always입니다. 오늘의 시간을 살아가며 필요한 자세는 감탄과 변함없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또 다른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오늘이란 내게 남은 삶의 첫날입니다.
변함없는 오늘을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것은 오늘에 대한 자세입니다. 매일 주어지니 무디어진 오늘이 아니라 내게 남은 삶에 있어 오늘은 첫날임을 기억하며 늘 새롭게 살아갈 수 있는 설레임이 필요하다고 믿습니다. 변함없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자세는 오늘을 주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자세가 아닐까요? 내 삶의 첫날, 오늘을 주심에 경탄하며 살아가는 것, 성도가 회복해야 할 감탄의 능력이라 믿습니다. 때론 주어진 상황이 이해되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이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어진 것에 대해 변함없이 기쁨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게 남은 삶의 첫날인 오늘을 변함없이 기쁨으로 변함없는 오늘을 살아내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